네, 22번입니다. 자, in order to be successful and equitable. 자, 성공하고 평등해지기 위해서 ecosystem management는 ecosystem 관리는 ecosystem 환경, 생태계 이거죠. 환경 생태계 관리는 must be linked to 이거랑 연결되어져야 합니다. Poverty reduction. 자, ecosystem 관리를 하려면, 자, 잘하려면 가난을 줄일 수 있는 쪽으로 해야 된다. 자, 첫 문장에서 탁 얘기를 하고 들어가죠. 얘랑 얘를 주인공 다 나왔어요. 남주, 여주 다 나온 겁니다. 탁 튀어나오고 예, 이런 거는 좀 편하죠. 이런 거는 앞에부터 탁 다 던져놓고 얘기하는 거는 뭐 편해요. 이제 주요 애들은 등장을 했으니까 얘네들이 이제 어떻게 전개되는가를 집중하면서 잘 봐주세요. 자, Urban Infrastructure Project. 자, 도시 인프라 프로젝트는 needs to address 다뤄야 합니다. The trade-off를요. trade-off 거래, 균형 이런 거예요. 자, trade-off 균형 다뤄야 합니다. Between 얘를 균형 있게 다뤄야 한다는 얘기네요. Between conservation, livelihoods and equitable distribution of resources. 자, 이런 거를 잘 균형 있게 다뤄야 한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Conservation, 자연 보호죠. Livelihood, 생계죠. The equitable distribution of resources, 자원의 동등한 분배, 균등한 분배, 요거죠. 자원을 잘 분배해야 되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가 좀 대비되는데요. 그죠? Conservation 하려고 그러면, 자연 보호하려고 그러면은 생계가 위협받고, <laughs> 그죠? 생계를 지키려고 하다 보면 자연을 훼손하게 되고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그 둘 사이의 trade-off를 다뤄야 된다. 균형을 다뤄야 된다. 균형 있게 다뤄야 된다. 이렇게 바꿔도 되죠. 어떻게 목적어인데 그렇게 되나요? 그러니까 문법에 빠져 있지 말고 의미를 알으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historically, 자, 역사적으로 there has been tension when 이럴 때 긴장이 있었어요. 자, 이러면은 긴장이 생깁니다. 이러면 좀 부정적인 거예요. Conservation models that create protected areas. 자, 보호구역을 형성하는 보존 모델이 are perceived as inaccessible. 자, 접근 불가능하다. Inaccessible to community. 그 커뮤니티의 공동체에 접촉할 수 없는 걸로 여겨지면 그럼 텐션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호구역을 설치하자고 하고 커뮤니티를 생각을 안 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럼 보호구역 설치하는 게 뭐예요? Ecosystem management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죠? Poverty, 커뮤니티에 접촉하는 게 바로 poverty reduction인데 얘랑 inaccessible 하니까 poverty reduction을 못 한다는 얘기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poverty를 더 극심하게 만드는 상황이겠죠. Often 종종 these models 이런 모델들은 are implemented 시행되어진다 at the expense of, at the expense of 요건 중요하다고 여러 번 얘기한 바 있죠. 뭐뭐를 희생해서 at the expense of something 땡땡을 희생하여 시행되어진다. 뭘 희생하냐면 poor and marginalized resident 가난하고 소외된 주민들을 희생시켜서 시행되어진다. 자, 그러니까 가난하고 소외된 주민들을 더 망가뜨리는 거죠. And users of resources from the areas. 그 지역의 자원을 사용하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거주자. 아, 여기서 끊어서 가면 안 되네요. Resident and users. 뭐 이렇게 해야 되네요. 그죠? Poor and marginalized residents and users of resources from the areas. 그죠? 예, 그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어쨌든 요 사람들, 그러니까 가난을 심화시키는 쪽으로 간다는 거를 알아들으면 되죠. 여기서 잡은 거를 생각해서 요거를 심화시키는 쪽으로 가고 있다. 부정적이다, 지금. 그죠? Negative하다. N, N이라고 표시한 겁니다. V 같이 보이지만 negative N이에요. <laughs> 자, social, 사회적, economic, 경제적, environmental, 환경적 발전은 발전 프로그램은 have become obstacles to 여기로 가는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To sustainable development. 지속 가능한 발전에 장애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 뭐냐면요. There is no balance between 여기에 균형이 안 맞아서요. 균형을 보는 순간 trade-off가 떠올랐으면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요거와 요거 사이에 균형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요거 여기 얘기하겠죠. 그죠? The need to protect ecosystem services 생태계 서비스를 보호해야 될 필요성과 and the desire to use resources 자원을 활용하여 to address community needs 공동체의 니즈를 해결해 주고자 하는 욕구. 자, 그러니까 자원 활용을 해야 되는 쪽과 자원을 보존해야 되는 입장이 있는데 그것의 균형이 잘 안 맞는다 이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 말이랑 완전 똑같은 거죠, 그죠? 이거를 잘 맞춰야 된다. 근데 그거를 못 맞추다 지금은, 그죠? Communities need to be allowed to identify and negotiate their own options. 자, 커뮤니티들은요, 공동체들은요, 즉 주민들은요, 그들의 옵션을, 그들의 선택지를 identify, 알아내고 negotiate, 협상해야 됩니다. 그렇게 허락받아야 돼요. And to increase their flexibility, 그들의 유연성을 증가시켜야 돼요. To cope with unexpected change. 예측하지 못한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요. 자, 그러면 요 사람들 하는 말 뭐예요? 생태계, ecosystem management 할 때는 아, 가난을 줄여줘야 된다. 이거 잘 관리해야 된다. 이쪽에 균형을 잘 맞춰야 된다. 이렇게 말해도 돼요. 두 번이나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개발 욕구와 보호 마음, 보호를, 자연을 보호해야 된다는 것과 자연을 개발해서 자원을 활용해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죠. 보호를 하려고 하는 쪽이 지금 정부예요. 보호를 하려고 하는 쪽이고, 거기에 살고 있던 주민들은 거기에 있는 자원을 활용해서 살아야겠죠. 그러니까 뭐가 됐든, 거기서 뭐 농사를 짓고 살든, 뭐를 하고 살든, 그 자원을 활용해서 살아가든 그 주민들도 어떻게 뭐 해결을 해주면서 나름의 밸런스를 거쳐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도 되겠죠. 자, 그럼 볼까요?
사회적 양극화 이런 얘기는 아니었죠. 재정 지원 이건 아니고요. 인근 지역 간도 아니고요. 자원의 순환과 공정한 배분, 공정한 배분을 하자고 했나요? 아니죠. 아, equitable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자원을 공정하게 배분하는 데에 초점을 둔 게 아니라 자원 그 자연 자원을 보호하는 일과 자연 자원을 쓰는 일 사이에서 둘 사이에서 균형을 잘 맞춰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공정한 배분을 하라는 말은 이거 잘못됐죠. 지속 가능한 발전, 자, 이거 4번, 야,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언급도 있죠. 지금 여기 요 Sustainable Development. 와, 그래서 요 4번으로 하는 사람 많겠는데, 근데 이거 아닙니다. 이 얘기도 아마 이 글쓴이가 동의를 하겠죠. 자원의 순환과 공정한 배분, 지속 가능한 발전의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이렇게. 그렇지만 이건 주제는 아닙니다. 이게 핵심은 아니에요. 핵심은 여기네요. 그죠? 생태계 관리 시 빈곤층이요. 뭐 가난에 대한 언급이 있어야 돼요. 그죠? 지역사회 요구를 고려해야 된다. 생태계 관리라는 키워드 들어있죠? 가난을 줄여줘야 된다를 가난한 사람들도 참여해서 이거 할 기회를 줘야 된다. 그죠? 이 얘기죠. 요 얘기만 넣네요. 그죠? 요 얘기를 넣어서 해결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5번이 정확히 정답이 됩니다. 이렇게 찾으셔야 돼요. 4번은 비슷한 얘기가 나오지만 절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요거 틀릴만 한데, 이런 거는 진짜 그 글을 진짜 제대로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글을 해석만 한 사람은 4번 했을 거야. 4번도 맞는 말처럼 들리고 왠지 좀 멋있는 말처럼 들릴 거야. 그죠? 그러니까 해석으로 해서 푼다. 영어는 어휘 알고 문법 알면 해석되니까 그냥 다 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저등급까지 한 3등급까지 얘기입니다. 저는 3등급까지는 낮은 등급이라고 봐요. 이거는 중등급? 그래? 중등급으로 이해 인정을 해줄게요. 여기까지는 가능해요. 절대 2등급 안으로 못 들어가고요. 독해력이 없이는 못 들어가고요. 독해력이 더 치밀해지지 않으면 1등급 절대 못해요. 절대 못해요, 진짜. 그냥 뭐 독해의 중요성을 우습게 하는 사람들은 혹시 그런 사람이 있다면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자기가 그 위기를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자기는 그거를 때려 외우고 대학을 갔나 보죠. 어, 저 때는 1등급 맞았는데요. 저는 그렇게 해서 1등급 맞았는데요. 어, 당신이 운이 좋아서, 당신이 그때 문제가 쉬웠나 보지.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요. 지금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독해력 향상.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 독해력 향상에 가장 힘쓰고 있는 게 바로 필쌤 영어 채널입니다. <laughs> 요거 많이 들어주시면서 구경만 하세요. 이렇게. <clears throat> 잘 뭐 싫으면, 하기 싫으면 그냥 구경이라도 하세요. 기왕이면. 여러분들이 뭐 다른 아마 이렇게 느낄 거예요. 이 영상을 한번 보고 나면 이상하게 여기서 본 지문들은 기억이 잘 남는다 이럴 거예요. 왜냐? 글을 치밀하게 읽었거든요. 이거는 치밀한 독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는 정석으로 들어가고 있는, 그냥 제가 줄줄 해석만 해주나요? 그렇지가 않죠. 대부분 선생님들을 보면 줄줄 해석만 해주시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다니고 있는 학원 선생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가르쳐 주나. 줄줄 해석하죠. 그리고 뭐 답 풀어봐 이렇게 한다면 맞았으면 맞았어. 이게 답이지 이렇게 하고 당연히 자기가 공부해온 거 준비해온 대로 줄줄 읊다가 그냥 가죠. 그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대체 그런 공부를 왜 해요? 그런 독해 공부를 왜 해요? 그러니까 모든 학원이 독해 시간은 적고 문법 시간이 길게 책정이 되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독해 원장 자체가 독해를 잘 가르치지를 못 해봤어. 그러니까 독해를 공들여서 가르쳐야 된다는 거를 몰라. 아무것도 몰라. 애들도 몰라. 그러니까 문법만 잘하면 되는 줄 알아. 어른이 그러니까, 강사가 그러니까요. 문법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단어만 잘 외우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한참 똑똑해, 사람들이. 아주 똑똑해. 그지? 자기가 진짜 안다고 생각해요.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들 독해, 아니 그 문법 알고 어휘 아는데 문해가 안 되는 인간들이 너무 많아요. 왜 안 되냐? 연습을 안 했으니까 안 되지. 독해를 안 해봤으니까. 글을 안 읽으니까 안 되지. 글을 대강 대강 쭉 읽고 읽기 싫은데 막 읽고 막 눈 깜빡깜빡 하면서 졸려 죽겠는데 읽고 그러니까 안 되지. 재미를 갖고 이렇게 어떻게 읽는지 올바른 방향성을 갖고 에너지를 갖고 읽어야죠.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게 저희 채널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런 게 목마르셨던 분들, 저희 채널에 있는 그 영상들 한번 꾸준히 몇 개 연속해서 한번 봐보세요. 아마 아, 이게 찐이다. 이게 찐이다. 진짜 이 방식으로 하는 거다. 영어 문제, 수능 문제 이렇게 푸는 거였네. 이렇게 분명 아실 겁니다. 다른 거는 아, 근데 이걸로 내신은 해결 안 되잖아요. 내신에 왜 붙들고 있어요? 여러분 50대 50이에요. 여러분 정시 5고 수시 5예요. 수능은 수시는 6개고 얘네 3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봤자 그래봤자 그래봤자라니까요. 이걸로 여러분 이미 1, 2학년 때 1학년 때 초반에 망치면 다 끝난 거예요. 이거 왜 붙들고 있냐니까요. 모든 학원이 왜 이거 붙들고 있는지 아세요? 이거 못 가르쳐서 그래요. 이거 왜 못 가르치냐면 모든 학원이 어휘 외워라, 문법 외워라, 최근 해가지고 가르치죠. 그죠? 그렇게 갖고 물릴 수 있는 게 3등급이라니까요. 3등급, 영어 3등급 맞아서 대학 갑니까? 못 가죠. 그러니까 포기하는 거예요. 선생들도 포기하는 거예요. 그 선생들도 지금 시험 보면 3등급밖에 못 맞을걸요? 아니, 그건 아닌가? 2등급 맞나? 다음 많이 하니까.
워낙 잘하니까 그분들은 시간 안에 못 풀 것 같기도 한 사람들도 많아요. 보면. 네. 왜 이렇게 비판적이냐. 저는 많이 지금 학원 강의를 하면서 학원 지금은 옮긴 상태지만 다른 분들의 실력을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폄하하는 게 아니고 뭐 욕하자는 게 아니에요. 누가 못한다, 잘한다 절대 그 얘기가 아니고 이건 오해하시면 안 돼요. 못한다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그렇다는 거예요. 시스템이 그러니까 그렇게 갈고 닦을 수밖에 없어요. 시스템이 그러니까 독해력을 향상시키는 쪽으로 선생님들이 준비를 하지 않게 되죠. 그러니까 윗물이 그러니까 아랫물들이 강사들이 그것만 열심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1타 강사라고 불리우는 누구는 이렇지 않냐? 똑같잖아요. 여러분 가서 들어보세요. 똑같아요. 독해력을 강화한다 그러면서 해석만 해주지, 해석만 해주고 줄줄줄 이게 답이잖아요. 이렇게 납득도 안 되는데 그냥 왜 답인지도 말 설명 못 하면서 그러잖아요. 이렇게 설명해 주는 사람 있어요? 제가 다 들어봤어요. 안 그렇게 이렇게 설명 안 해주던데요. 그죠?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이 영상을 보고 배우시길 바라고요. 제발 좀 제 걸 보고 나를 일타 강사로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니라 일타 강사 안 해도 좋으니까 다 필요 없으니까 이걸 배워가서 네가 일타 강사가 돼도 좋으니까 훔쳐가서 훔쳐가 제발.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아셨죠? 저는 그냥 이게 널리 널리 이 능력이 이 기술이 널리 널리 퍼지길 바라지 뭐 제가 잘 되려고 뭐 이걸 하는 게 아닙니다. 잘 돼서 뭐 하겠어요? 잘 되면 뭐 하겠어요? 그냥 먹고 사는데 지장 없으면 되지. 먹고 사는 거 뭐 걱정되면 딴 거 하면 되지. 그죠? 근데 이거를 하여튼 그래요. 전 마음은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아줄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진짜 마음을 알아줄지 모르겠어요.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하여튼 저도 썰을 한 번씩 푼다고 했는데 많이 푸네요, 오늘은. 하여튼 뭐 나중에 한번 또 썰을 풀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